뿌잉뿌잉. <laughs> 부끄럽습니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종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석입니다. 연기적인 목표는 대체 불가능한 배우가 되는 게 목표예요.
새벽과 아침이 마주친 순간 그 기적이 빛이 되어 모든 게 시작되듯 너를 처음 본 순간 세상의 모든 빛이 내게 모인 것처럼 가슴 벅찼기에 갓 끝내 꽃잎이 피는 것처럼 저 소나기 끝에서 찾아든 무지개처럼 결국 우리 둘은 시간의 어디쯤에 세상의 한가운데 함께 서 있게 됐잖아. 빛이 되어줄게. 널 맴도는 별이 되어 비출게. 어두운 밤을 지킨 창밖의 저 달처럼 바다를 물들인 하늘처럼 내가 널 위한 빛이 될게. 너만의 빛이 될게.
뿌잉뿌잉 안녕하세요. 이종석입니다. 네. 오늘 처음인 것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턱시도도 처음 입어봤고 이렇게 멋진 분들하고 같은 자리에 있는 것도 처음인데요. 상 받는 것도 처음이고요. <laughs> 네, 앞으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석입니다. 네, 어머니하고 아버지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그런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종석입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상이 부끄럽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해서 무럭무럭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 한 해 저한테 참 뜻깊은 해였던 것 같아요. 올해도 연초부터 이렇게 상 받으니까 좋은 일들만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연기해서 귀한 배우가 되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남들처럼 멋들어진 소감을 잘 못해요.
팬들 너무 고맙고요. 제가 상복이 유난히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상을 받을 때마다 항상 무겁고 무서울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된 것보다 항상 한 계단씩 한 걸음씩 조금 더 빨리 상을 받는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이렇게 설 때마다 빨리 벗어나고 싶을 때가 더 많았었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우리 팬들 한 번도 이렇게 상을 받을 때마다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어도 빨리 벗어나서 얘기를 못 해줘서 굉장히 미안했었는데요. 그동안에 나의 20대를 지켜봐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30부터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는 꿈을 꾸는 것처럼 긴 어둠에 길을 잃고 헤매는 악몽처럼 너무 힘이 들 땐 천천히 고개를 들어 지친 맘이 쉬는 곳 내가 거기 서 있을게. 빛이 되어줄게. 널 맴도는 별이 되어 비출게. 어두운 밤을 지킨 창밖의 저 달처럼 바다를 물들인 하늘처럼 내가 널 위한 빛이 될게. 긴 기다림의 끝에서 너의 온기에 이끌려 나 너의 손잡고 운명처럼 마주한 이 순간 내가 빛이 되어줄게. 나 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게. 너를 만나려고 달려온 별빛처럼 노을을 물들인 햇살처럼 내가 널 위한 빛이 될게. 너만의 빛이 될게.
많이 부족한 저에게 참 많은 시간들을 선물해 주신 것처럼 저도 여러분께 행복. 나 못 읽겠다. 잠시 제가 긴 여행을 떠나기 때문에 예뻐해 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저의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종석은 2년 뒤에 <laughs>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